보통 부담 주면은 더 못 쳐야 되는데 너는 왜 더 잘 치는 거야?
그죠. 방송하고 잘 맞나 봐요.
그러니까 너가 약간 무대 체질인가 봐. 어떻게 생각해? 원 선생님한테 배우다가 너 첫 경기에서 막 너 성적 내고 그랬잖아.
아, 네, 맞아요.
처음 나가서 막.
네, 맞아요.
그래서 나 너 이름 기사 뜬 것도 보고 그랬는데 너 치는 걸 보고 있으면 네가 얼마나 기본기를 탄탄히 다지고 했기 때문에 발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나는 너 스트로크 연습하고 있다고 처음에 들었을 때 너가 진짜 스트로크 연습만 한다 그러더라고.
네. 음, 네.
밥 먹고.
네, 맞아요. 그때는 진짜 공도 안 쳤어요.
스트로크 연습만 아주 주구장창 노가다를 시킨다고 얘기를 들었어.
6개월 정도?
난 그냥 한 몇 달 정도라고 했는데 6개월이나 했어?
예,
대박이죠, 여러분.
6개월 동안 샷을 하나를 배워요. 그러면은 그 샷만 계속.
그것만 계속 그게 될 때까지.
예. 이제 그 샷이 됐다. 게임을 한두 달 쳐요.
한두 달 쳐. 그 샷만 가지고.
예. 네네. 그 샷으로만.
그 샷으로만.
다른 샷 안 하고, 다른 샷을.
예를 들어 롱 팔로우를 배웠다. 그러면 그 롱 팔로우 샷만 계속 샷 연습을 하면서 게임을 들어가서 그 샷으로만 게임을 쳤다.
어죠. 어,
이거잖아.
예, 맞아요.
그리고 또 다른 샷을 배우고 또 그렇게 하는 거야.
예.
<gasps>
처음 배운 샷만 6개월 했고, 나머지 3개월, 3개월씩.
맨 처음에 무슨 샷을 배웠어?
처음에는 짧게 나가는 거.
짧게 나가는 거. 숏 스트로크를 먼저 배웠어?
그쵸. 짧게 나가면서 이 힘 넣는 거, 임팩트 하는 거, 그런 거를 처음에 엄청 연습 많이 혼나가면서.
또 원 선생님 성격이 또 엄청나시잖아. 나 알거든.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냥 호락호락하신 분이 아니에요. 그냥 완전 호랑이 선생님이어가지고.
완벽해야 돼요.
약간 완벽 그런 게 있어, 쌤도.
맞아요.
아, 쌤이 아니고 선생님도. 저렇게 어린애가 와가지고 저 버틸 수 있을까? 나 그 생각했거든, 사실.
맞아요.
누리야?
저도 처음에 갔을 때는 저도 진짜 배우기 싫었어요. 제가 여태까지 했던 샷 자세 이게 다 틀리니까.
아, 좀 배우고 간 거야? 쌤한테? 선생님한테?
그 전에는 이제 혼자 연습을 했죠.
혼자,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혼자 어떻게 해?
다른 게 아니라 샷은 무조건 일자고 무조건 롱 팔로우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다가 선생님을 소개를 받아서 이제 배우러 갔는데 제가 생각했던 자세랑 샷이 아닌 거죠.
아, 그거를, 그치. 너무 다르니까, 상반되니까 받아들이지 못했겠.
그쵸? 처음에는 그렇게 했다가 제가 진짜 선생님이 진짜 필요했을 때가 방학 때였어요. 시에는 주말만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는데 근데 이제 방학 때 거의 약간 반강제, 그쵸?
그렇지.
반강제 느낌으로, 그쵸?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을 만드는 거.
그쵸? 그래서 이제 선생님한테 가서 계속 먹고 자고 연습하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실력이 어느새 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혹시 샷 연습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야, 진짜 샷 연습하는 노하우요? 근데 지금까지 얘기했지만 이 친구는 그냥 단기간에 만들어진 샷이 아니기 때문에 설명할 수 있을까? 이걸?
부드러운 터치 연습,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댄방 있죠.
응,
거기서 그냥 샷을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천천히 하는 거예요.
응. 천천히 놓고, 놓고 일자로, 어, 응,
굉장히 천천히. 그쵸. 거의 큐를 놓고 자세를 잡아요. 자세를 잡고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샷을 이렇게 쭉 뻗는 연습을 하는데 굉장히 천천히, 슬로우.
어, 응. 천천히. 그 천천히 하는 이유가 있어?
그걸 하고 나면은 임팩트가 안 들어오요.
어. 아, 힘이 다 빠져서 나도 가끔 그런 경험 있거든.
힘도 빠지고 내가 임팩트를 줄 수가 없어요.
어,
왜냐하면 샷 스피드가 굉장히 느린 상태로 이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얘가 가속이 될 수가 없어요.
어, 어. 아, 그냥 등속으로 할 수 있게 요런 연습을 하는구나.
그쵸? 그쵸? 그쵸?
요런 느낌을 계속 갖게 팔에.
그쵸?
오, 이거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거를 제가 최근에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 누리군이 초반에는 이게 좀 짧게 나가고 임팩트가 강한 것들을 배우다가 이제 최근에 이렇게 부드러운 샷을 연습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본인의 샷들이 좀 강하거나 부드러움이 좀 필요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방법 괜찮은 것 같아요. 오, 괜찮은 것 같다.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좋아요. 이게 연습 방법이 좋아요.
어, 음.
초반에는 근데 점수대가 낮으신 분들은 저는 솔직히 이 연습을 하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아, 그치. 맞아.
네.
그냥 좀 시원하게 치는 게 더 좋으니까.
그쵸, 그쵸. 오히려, 그쵸.
아, 난 나중에 해야겠다. 어, 음, 음.
그거를 좀 시원하게 치면서 이제 감각적인 틀을 만드는 거예요.
큰 틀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세부적인 샷과 뭐, 이런 디테일을 넣어야 하니까 순서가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제가 이제 강하게 마지막으로 쳤을 때가 30점대였어요.
30점대.
30점 이후부터는 이제 제가 굉장히 부드러운 연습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그쵸.
힘 배합도 이제 해야 하고, 포지션도 해야 하고.
그 전까지는 그냥 말 그대로 기본공, 뒤돌려치기, 옆돌리기.
음, 음. 자, 여러분. 이렇게 기본곡만 알고 빠르게 쳐도 30점 갈 수 있습니다. 그쵸?
이게 확률만 높아지면은 솔직히 한 25점대까지는 확률만 높아지면 돼요.
음, 음.
이거 이 공의 성공률이 70% 이상 가져가봐. 20점 무조건 넘지.
확률만 높아지고 25점 이후 때부터는 이제 포지션 정도, 뒤돌려치기 포지션 한 세네 가지, 옆돌리기 포지션 한 세네 가지, 앞돌리기 포지션 세네 가지, 이거를 내가 완벽하게 딱 하잖아요.
그치? 음, 음,
어느 정도 되면은 거기서부터는 점수가 올라가요.
음. 어,
내가 안 늘고 싶어도 점수가 올라가요. 그때부터.
그렇구나.
이게
놀러 와. 재인이도 와. 이리 오세요.
네?
여러분, 재인이도 왔어요. 자, 우리 양사이드에 우리 든든한 선수들 끼고 아주 신나네요. 재인아, 인사 한번 드려. 어디서 온 누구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정재인이라고.
네, 인천에서 오신 정재인 군, 오늘 잘 치셨는데 안타깝습니다.
잘 못 쳤어.
네, 평상시보다 엄청 못 친 것 같은데, 아까는 근데, 이거 아까 재인이가 이기지 않았냐, 너네?
네, 좋죠.
사석에서? 그치? 그러니까 얘 0.5 치고, 아까는 얘 막 1점 초반대 치고 막 이래서 이겼는데, 지금 반대로 완전 거꾸로 나와가지고.
<laughs> 아, 제가 재인이한테 대회 때 만나면 많이 졌어요.
진짜?
네, 대회 때
재인이도 무대 체질인가? 야, 너 여기가 무대가 아닌 거냐, 재인아?
아니요, 아니요.
너 왜 못 쳤냐?
아, 누리랑
제가 진짜
응.
디펜스 너무 많이 했어.
그렇게 막, 운영을 했어야 했냐?
그러니까
승부는 냉정해야죠.
그래야만 했냐? 그렇지. 내가 보는 내내 나도 너무 좋았어, 진짜. 보면서 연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또 이제 너네를 알게 됐으니까 또 앞으로 너희의 행보를 같이 지켜보면서 응원도 하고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음,
네가 왜 잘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었고 왜 이런 실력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극한 상황에 몰려있던 걸 내가 아니까 너는 뭐 그런데 재인이는 내가 잘 모르니까. 재인이는 지금 스승이나 아니면은 어디서 공 배웠어?
임정환 프로님 있는데 그냥 배우진 않고 그냥 원포인트 레슨식으로 그냥 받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갔죠.
그러면은 그 전에는 기초부터 배운 거는 어디서 배웠어?
저는 안 배웠어요.
안 배웠어?
네.
이 천재가 나타났다.
어쩜 잘
와, 배우지 않고 그러면 몇 점까지 쳤어?
아니, 배우긴 했는데 저희 당구장이 32점 삼촌이 있는데.
어. 아, 32점 삼촌한테 그냥 기본적인 것만 조금씩 배우면서 좀 이렇게 즐겁게 치다 보니까 30점이 되었다?
네.
야, 재수없다, 그지?
그 삼촌이 35점 같이 쳐요.
아니, 그래, 당연히 잘 치시겠지.
굉장히 억울하네요.
얘는 좀 억울할 수 있지.
<laughs>
얘는 막 진짜 스트로크만 막 6개월 막 연습해가지고 간신히 공 한 번 치고 막 친구는 사실 그냥 뭐 저는 뭐 그냥 <laughs> 저 그냥 놀면서 쳤는데 뭐 그냥 제가 타고 나가지고요.
아, 저는 열심히 쳤어요.
뭐 이런 느낌이거든, 약간.
아닌데.
아, 근데 재인이가 진짜 첫 대회 나와가지고 얘가 우승을 했어요.
그래, 나 그걸 들었다니까? 준혁이한테? 그래서 제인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잘 친다고 그래. 몇 점인데?
존나 못 치는.
30점 친대. 개잘 친대. 누구지? 나 보고 싶다, 보고 싶다 그랬는데, 귀엽게 생겼는데 제가 그렇게 잘 친다고? 그래서 봤는데 잘 치더라고.
제가 진짜 억울하더라고요. 그때 25점인가 칠 때였어요.
응.
그래서 엄청 힘들게 힘들게 치고 있는데 그때 예선 탈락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예선 탈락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래, 너 마음을 나도 이해한다.
나 그때 21점이었는데.
와 그때 얘가 딱 우승하는 쟤는 뭐지? 어디서 나온 거야? <laughs> 이 마인드였어요 저는.
누리가 얼마나 억울할지. <laughs>
<laughs>
근데 나는 근데 원영민 선생님이 그런 게 좋아. 너가 이제 누리가 대회 나갔어.
네.
예를 들면 첫 대회 나갔어.
네.
그러면 누리가 어떻게든 잘 치기 위해서, 잘 치게 하기 위해서 관중석에서 앉아서라도 막 시그널이라도 보내고 막 감독이라도 해주고 싶은 그 스승의 마음.
아, 맞아요, 맞아요.
난 그게 좀 되게 멋있어 보였어. 그래서 아, 누리가 부럽기도 하고 저런 스승이 있다는 게 나한테 온 열정을 다해서 막 우리 제자 나갔다 이거 이겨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아,
아, 제가 네, 중학교 때는 선생님이랑 같이 다녔어요, 대회를.
보는 어, 음,
막 대회 당일날 막 대회가 9시예요.
음,
그러면은 대회장에 한 7시 정도에 가요.
음.
6, 7시쯤에 가가지고 연습을 해요.
몸 풀고 와,
연습을 하는 선생님이 뭐 이 테이블은 뭐 이렇게 치는 게 좋다 뭐 이러면서 연습하는 거랑 이 테이블 적응할 수 있게끔 계속 도와주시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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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나 그 얘기도 들었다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얘를 연습시키기 위해서 시합 테이블은 미끄럽잖아. 쇠 테이블이잖아. 그럼 그 쇠 테이블과 똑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 공에다가 왁스칠을 막 잔뜩 해가지고 그렇게 연습시키고 그랬다니까? 얘를? 그거.
그러니까 여기서 잘 치네.
아, 그렇지.
여기
억울해할 필요가 없는 게 너의 그 노력들이 점점 점점 나올 거라 생각해. 아직 난 다 나왔지 않다고 생각해.
재인이도 이 경기를 잘 친 거예요. 원래 상대방이 이 정도로 까고 나가면은 원래 절거나 긴장하거나 더군다나 방송이니까.
어, 아, 그렇지. 응, 그렇지.
그러니까
얘도 무대 체질이니까 그나마 친 거다?
아, 그쵸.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 나한테는 안 되는데. <laughs> 그래도 자기
아, 너무하네.
아,
수준에서 좀 잘 쳤다?
아니,
알겠어, 미안해. 알았어.
아.
아니, 장난치고 싶어가지고.
아, 그건 아니에요.
자라난 길은 둘이 다른 방향이긴 하지만 무엇이 맞다고 할 수는 없고 앞으로가 중요하겠죠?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좀 보내드리도록 할까요? 이쯤 되면. 자, 우리 두 선수 너무 고생하셨고 다음에 결승전 하러 오실 때는 멘탈 잘 챙겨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얘들아. 응.